저 아직 한 <laughs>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락고등학교 댄스 동아리 스틸입니다 저희는 1학년 때부터 같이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했고 원래 학교에서 축제나 그런 공연 같은 거 많이 했었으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권유를 했을 때 그냥 아 나가봐야겠다 그냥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습니다. Lose, boo, who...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얻도록 하겠습니다. 스틸 파이팅! you make me feel